엄청 날카롭게 칼갈기. 로 칼을 갈아볼게요. 자, 일단 갈기 전, 갈기 전 칼. 잘 잘리네. 아무튼 더 잘 잘리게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금강사 수세미. 금강사 수세미. 철수세미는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이게 다이소 그거예요. 양쪽을 다 갈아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반대. 이제 날을 세워줬으니까 칼을 갈았고요. 한번 잘라볼게요. 살짝만 이렇게 해볼게요. 이거야. 이게 금강사 수세미 어떤가요? 한 번 더. 수응만 해도 이제 잘려. 음. 음.